그러니까 사람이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전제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자기 말에 오류가 많을 때가 있어. 그때는 뭘 생각해보면 어 내가 혹시 전제가 잘못되지 않았을까? 어 내가 부정적인 전제로 시작을 해버리면요, 무슨 말을 해도 그거는 부정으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전제가 잘못됐는지를 생각해야 돼. 어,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도 어, 전제를 잘 잡아야 돼. 자, 전제가 밝고 희망이 있어야 돼. 근데 전제를 부정적으로 가면요, 뭘 해도 부정적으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어, 삶의 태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. 전제를 잘 잡아라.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전제가 잘못됐는지 한번 checking도 해보고요. 그러면 사람이 합리화하게 되고요. 비겁하게 아닌 거 알면서도 선택하게 되고요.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의 전제가 뭔가, 여러분들이 왜 임용 공부를 하고 있는가, 그 전제가 중요하더라 이거죠. 근데 전제를 잡지도 않으면 가면서 계속 흔들리는 거야. 이랬다 저랬다. 그게 중요하더라고요.